안녕하세요. 친절한 광자씨 참사랑 정원입니다. 오늘은 꼭대기 밭에서 앞전에 예, 포크레인으로 작업할 일이 있어서 올라가서 도라지를 캐왔는데요. 도라지를 이렇게 잘자라게 잘라서 이렇게 손질을 해가지고 이 잘 자란 거 이런 거 뿌리는 뿌리대로 모아서 무말랭이랑 같이 음, 무쳐서 어, 해 먹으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온몸통 이렇게 굵은 거는 어, 손질을 해서 이렇게 잘자라게 잘라서 먹기 좋게 꿀에다 절여놨다가 어, 이렇게 해 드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어, 잘라서 꿀에다 절여놓은 건데요. 이제 애들도 주고 어, 여기 집에서 놓고 어, 사이사이 이렇게 건강식으로 어, 한 숟갈씩 이렇게 떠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겨울에 이제 보양식을 위해서 어, 삼계탕도 이제 끓여서 이렇게 잡수시면 좋고, 도라지가 어, 다방면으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삼계탕 끓일 건 음, 한 주먹 남겨놨고요. 어, 이렇게 잘자라게 잘라서 어, 병 같은 데다가 소독해 가지고 담아서 어, 꿀을 부어놨다가 이게 좀 이렇게 어느 정도 숙성이 된 다음에 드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여러 가지로 어, 이렇게 해보고 있는데요. 도라지를 어, 밭에서 이렇게 캐가지고 와서 어, 물로 깨끗이 씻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어, 이제 손질을 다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찢어가지고 어, 손질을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잘자란 이렇게 이런 줄, 뿌리 줄기는 따로 모았습니다. 그리고 어, 이거는 좀 굵은 거는 또 굵은 거대로 따로 모았고요. 그리고 또 이쪽에 어, 이거는 또 삼계탕용으로 쓰려고 따로 분리를 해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이렇게 손질을 다 해가지고 어, 이렇게 좀 굵은 거는 어, 여기 손질을 이렇게 잘라놨습니다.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 병에다가 이렇게 겹겹이 담아서 어, 꿀을 이렇게 부어서 이게 꿀인데 꿀을 이렇게 부어서 어, 여기다가 꿀절임을 하는 건데요. 어, 도라지 꿀절임입니다. 이렇게 해놓고서 한 일주일 있다 드시면은 음, 굉장히 좋은데요. 어, 이제 천식이나 편도선, 가래, 비염, 어, 폐 쪽에 기관지가 모든 것이 예, 효능이 좋다 그럽니다. 예, 혈당도 내려주고 어, 콜레스테롤도 떨어뜨려주고 항암 효과도 있다 그러니까 도라지가 얼마나 좋은 겁니까? 어, 그래서 조금 이렇게 갖고서 오늘은 어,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오늘은 어, 수작업으로 다 이렇게 다듬어서 씻어서 어, 이렇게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